안녕하십니까? 저는 제사 회 강원 산불 재난 이후 지역 회복을 위한 정책 세미나 사회를 맡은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 구호협력팀 선임 매니저 홍선화입니다. 본격적인 행사에 앞서서 비상구 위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 계신 한국프레스센터 국제회의장 비상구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곳과 위치해 있습니다. 자리에서 가장 가까운 비상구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공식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원 산불 재난 이후 지역 회복을 위한 정책 세미나는 이천십구 년 강원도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 재난을 계기로 단기적인 이재민 구호를 넘어서 지속적인 지역 회복을 위한 중장기 재해 구호 활동 및 정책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것으로 올해 햇수로 사 회째를 맞이했습니다. 새삼스럽게 세월이 빠르게 흐르는 것을 느낍니다. 특히 올해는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 한국행정연구원, 강원연구원이 공동으로 주최하는 뜻깊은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올해도 경북 울진, 강업, 강원 삼척 등지에서 대형 산불이 발생한 만큼 산불 피해 지역의 회복을 위해 고민하고 또 방안을 모색하는 시간이 되길 기대해 봅니다. 오늘 세미나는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라 최소의 인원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세미나 내용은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 유튜브 채널을 통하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정책 세미나는 일 부와 이 부로 진행됩니다. 일 부는 대형 재난 이후 지역 회복을 위한 노력 및 방안에 대한 주제 발표, 이 부는 지역 회복을 위한 실질적인 방안과 대안 모색을 위해 토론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먼저 세미나 시작에 앞서 오늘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 자리해 주신 내빈 여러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힘찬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 송필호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국행정연구원 황혜신 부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강원연구원 김석중 원장 직무대행님 참석하셨습니다. 오늘 발표와 토론을 위하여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 김정희 사무총장님, 나노에도 오재호 대표님, 강원연구원 김경남 선임연구위원님, 지역공동체 갈등관리연구소 김용근 대표님, 성균관대학교 노복진 교수님, 제주연구원 박창열 책임연구원님, 한국행정연구원 허준영 기획조정실장님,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 정은호 자문위원님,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 배천지 구호모금본부장님, 네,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세미나에 깊은 애정과 관심을 갖고 참석해 주신 내외귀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먼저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 송필호 회장님께서 개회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또 이렇게 이 자리에 있어 보니까 에, 삼 년 전에 바로 오늘 강원 산불이 났습니다. 그때 이제 이 자리에서 어, 문재인 대통령을 모시고 신문의 날 행사를 했었는데 그 끝나자마자 강원 산불이 생겨서 아주 매우 당황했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어쨌든 그 산불이라는 것이 또 국가적인 큰 재난이라 어, 뭐 정부에서도 노력을 많이 했지만 저희 그 재해구호협회 임직원들도 많이 고생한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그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말아야 되는데 아, 또 강원 산불이 다시 한번 또 생겨서 참 국가적으로도 어, 참 애통하기 짝이 없습니다. 자, 그럼 개회사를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에, 강원 산불 삼 년째를 맞아 전국 재해구호협회가 마련한 이 강원 산불 재난 이후 지역 회복을 위한 정책 세미나에 여러분을 모시게 되어서 진심으로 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특히 오늘 뜻깊은 자리를 함께해 주신 한국행정연구원, 강원연구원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려운 시기에도 이 자리를 빛내기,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한국행정연구원의 황혜신 부원장님, 강원연구원 김석중 원장 직무대행님, 그리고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주제 발표와 토론을 맡으시게 될 강원연구원의 김경남 선임연구원님, 서울시립대 김용군 명예교수님, 성균관대 노복진 교수님, 부경대학교 오재호 명예교수님, 제주연구원 박창열 책임연구원님, 국립재난안전연구원 임상규 연구관님, 한국행정연구원 허준영 실장님, 그리고 정은호 자문위원님께도 고마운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예, 안타깝게도 어, 올해에도 경북 울진과 강원도 삼척, 강릉, 동해, 영월 지역에 산불이 크게 발생하였습니다. 수천 명의 대피자와 수백여 명의 재난 피해자가 발생을 하였고, 특히 서울 면적의 약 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산림이 소실되었습니다. 불과 삼 년여 만에 또, 또다시 우리나라는 큰 재난을 맞게 되었습니다. 최근의 재난 발생은 이전보다도 그 피해 규모가 점점 커지고 있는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단일 재난이 복합 재난이 되고 피해 범위도 예상을 훨씬 뛰어넘고 있습니다. 저희 협회에서는 재난 발생 후 개인에 대한 피해 지원과 일상의 회복 노력에서 더 나아가서 재난을 방지하고 예방하고 지역사회의 회복력을 강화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을 해왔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재난 피해자를 좀 돕는 저희 희망브리지와 재난관리와 지역사회 개발 분야의 전문가를 모시고 논의하기 위해서 마련된 자리입니다. 중장기적인 지역 회복에 대한 보다 효과적이고 실현 가능한 논의가 될 수 있도록 전문가 여러분들의 지혜와 통찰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뭐 약소하게 마련된 자리지만 오늘 교수 여러분, 전문가 여러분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 송필호 회장님의 개회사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공동주최기관인 한국행정연구원 황혜신 부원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한국행정연구원 황희신입니다. 저는 그 최상한 원장님의 축사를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행정연구원 원장 최상한입니다. 오늘 전국재해구호협회 재난안전연구소가 주관하고 희망브리지 강원연구원과 한국행정연구원이 공동 주최하는 제사 회 강원 산불 재난 이후 지역 회복을 위한 정책 세미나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와 환영의 말씀을 드립니다. 벌써 삼 년째 지속 중인 코로나십구와 최근 산불 재난을 맞아 민간 구호에 여념이 없으신 와중에도 사회적 공론화를 위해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송필호 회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산불과 최근 산불의 최일선에서 대응과 복구를 위한 고민을 정책 연구로 풀어내시고 있는 강원연구원 김석중 원장 직무대행님께도 심심한 사의를 표합니다. 의정 활동으로 바쁘신 와중에도 영상 축사로 마음을 모아주신 이양수 국회의원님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이천십구 년 강원도 산불의 회복이 여전히 진행 중인 가운데 올해 강북과 강원도 일대에 더 큰 산불을 겪게 되었습니다. 산불은 언제 어디서든 발생할 수 있기에 철저한 예방뿐만 아니라 재난 복구와 이재민의 일상 회복까지 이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고민하여 본 세미나에서는 resilience를 주제로 다양한 지역 회복 기제를 살펴보고 장애 요인과 기회 요인에 따른 정책적 시사점을 도출하고자 기획되었습니다. 최근의 재난이 규모가 커지고 복합적으로 발전함에 따라 그 피해는 치명적이며 장기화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재난관리도 종래의 중앙정부 중심에서 탈피해 지방정부와 민간의 역량을 총동원하는 패러다임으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한국행정연구원은 국무총리 산하 행정부문 국책연구기관으로서 이렇듯 변모하고 있는 재난 양상에 발맞춰 범정부적 재난관리 거버넌스 연구와 역량 강화를 통해 지속적으로 재난 강국의 발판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이번 세미나 시리즈에 참여해 주신 발표자, 토론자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다양한 전문가 분들의 발표와 토론을 통해 체계적인 재난관리와 지역회복 논의가 활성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한국행정연구원장 최상한.
네, 감사합니다. 황희신 부원장님께서 최상한 한국행정연구원 원장님 환영사를 대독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공동주최기관인 강원연구원 김석중 원장 직무대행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강원연구원 원장 직무대행을 맡고 있는 김석중입니다. 먼저 귀한 시간을 내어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 말씀드립니다. 특히 포럼을 주최해 주신 전국재해구호협회 송철호 회장님, 그리고 오늘 또 같이 참석해 주신 한국행정연구원 황희신 부원장님, 그리고 참석해 주신 많은 전문가분, 전, 전문가님과 포럼을 준비해 주신 전국재해구호협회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시다시피 강원도 동해안은 산불이 빈번하게 발생하는 지역입니다. 지금도 기억이 생생한 천구백구십육 년 고성 산불, 그리고 이천 년에 동해안 지역에 있는 대형 산불이 있었습니다. 이천육 년에 양양 낙산사 산불, 그리고 사 개 시군에 걸쳐 약 이만 팔천, 어, 어, 헥타르에 발생한 이천십구 년 산불, 그리고 이만 오천 헥타르에 이르는 최대 피해 면적을 발생시킨 올해 삼월 산불이 있었습니다. 이렇듯 강원도에는 거의 뭐 매년, 어, 봄이 시작할 때는 이런 큰 산불 때문에 늘 마음을 졸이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우리 지역사회는 국가의 재해구호와 민간의 재해구호가 큰 고마움과 감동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감동을, 어, 현실적 성장의 기회로 삼기 위해 재난 피해 지역의 재난 회복력이라는 주제로 포럼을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어려운 코로나십구 시국에 발제와 토론을 허락해 주신 전문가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만 하더라도 전국 재해구호협회가 약 삼백육십억 원의 현금을 강원도 지역에 지원하였다고 들었습니다. 이러한 민간의 지원이 우리 지역의 재난 회복력 증진에 기회가 될 수 있도록 큰 가르침이 있기를 기대, 기대합니다. 끝으로 이번 포럼을 개최하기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신 모든 분들의 헌신과 바쁘신 일정에도 기꺼이 시, 시간을 내어 참석해 주신 관련 전문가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김석중 원장 직무대행님 환영사 감사드립니다. 오늘 급한 일정으로 참석하시지 못한 국회의원 박형수 의원님께서 축전을 보내오셨습니다. 축전 내용을 대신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경북 영주 영양 봉화 울진의 박형수 의원입니다. 산불재난 지원, 지역 회복을 위한 정책 세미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얼마 전 제 지역구인 경북 울진도 사상 최대의 산불 피해를 입었습니다만 해마다 봄철이면 고질적으로 발생하는 산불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고 생각합니다. 시의적절하게 개최되는 이번 정책 세미나에서 산불의 예방과 대응, 복구 및 지원에 대한 최선의 방안이 도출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국회의원 박형수. 네, 국회의원 박형수 의원님의 축전이었습니다. 잠시 휴식 시간을 갖고 어, 세 시 삼십 분에 제사 회 강원 산불 재난 이후 지역 회복을 위한 정책 세미나 일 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